아, 좋아 좋아.
네, 카메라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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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
쉬세요.
나이스 규빈이 잘한다.
아, 예.
와! 와, 규빈아! 야, 개 멋있어.
야, 프랑스 누구야? 그럼 동미 혼자야?
아, 동이랑 규빈이. 동이랑 규빈이.
아니라잖아. 아, 여자분이야. 이거 몇 번이야 아, 현수야.
여자 무슨 씨. 선수야 좀. 아.
여자는 배려 없어 왜.
선수가 사회생활이 좀 부족해.
야, 승, 승률아, 너랑 태화.
태근아, 우리 집사람 전화 좀.
너랑 태화.
어디 어떤 거?
이걸로?
이거?
거라 써 있는 거.
이거?
어, 야 이거 앞에 동인 거.
무릎 하고 해야지. 아, 부상이 심해.
야, 이거 안 풀어져. 동이야, 화면이 안 풀어져.
<laughs>
야, 시켰네.
닥쳐. 어, 밟았어. 밟았어, 밟았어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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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.
안 맞았는데. 아씨, 까졌어.
왜 넘어졌어? 아이고야.
살짝 넘어졌는데 까지네.
아유, 바닥이 지금 습기가 많아갖고 미, 미끄럼을 그랬어.
그것도 그렇고. 그것도 그렇고 나이 먹으니까 이, 이 살들이 연해졌어.
이거? 펀드? 나이스 동이 좋아.
까비 까비 까비. 군니 군니 군니.
태화 아까 야, 밑으로 들어갔다 이거는 골이냐 아니야?
아, 노골. <laughs> 인플레이는 되는데 <laughs> 노골이더라고.
어, 잘 돌았다.
네. 아, 수비 좋아. 백코트 nice play.
야, 현수랑 규민이 둘 다 멋졌다. 수비 good. 아, 좋아.
삼 점.
나이스 플레이.
이 점. 이 점이래, 이 점. 사, 삼 초, 삼 초.
아, 좋다.
그래. 아니야, 아니야.
자, 자, 심판 콜, 심판 콜. 자, 조용, 조용.
삼 초 맞았어? 잘 뺐다.
아, 야, 운석이는 진짜.
그러니까 운석이가 해도 저만큼인데 누가 막어.
그럼.
아, 그래도 운석이가, 운석이 정도니까 지금 호수한테.
그러니까 운석이나 되니까 저만큼 올라가지 <laughs> 못 따라가.
제 피지컬이 되니까 운석이는 어우 진짜.
야, 파랑 한 골로 차! 아우. 파랑 왜 이렇게 안 돼?
나이스 플레이 좋아.
아, 승- 승열이 최선을 다했다. 첫해 첫엔전까지. <laughs>
파란이 제일 좋은데.
어.
어, 뭐가 뭐, 수비가.
아야.
뭔- 뭔가 잘 안 맞아갖고.
앞에서 끌어. 규민아, 네가 앞에서 끌어. 네가.
승열이가 해. 금별이가 해야지.
금별이가 하는데 호수가 있으면은 어, 못 들어가요.
아, 맞지. 못 들어가지. 아, 효승이도 들어가야 되는데. 아유.
그냥 우리가 있으면 그냥 밀고 들어오는데 아, 호수는 안 밀리니까 일단 높이도 되고.
아, 나이스.
세다.
와!
오, 태화!
오. <laughs>
태화 멋있어. 박스 좀 해!
뭐야?
야, 박스, 박스!
왼쪽 파울 하나 더. 오, 호비.
야.
<laughs>
범핑도 무섭게 해더라.
야, 이거 확실히 구력인데? 와.
어, 범핑도 무섭게 해더라.
어. 확실히 몸이 좋아졌어.
야, 수비 좋았어. 수비 good.
범핑할 때 잽싸게 피해야 되네.
아우.
나이스 플레이! 좋아! 팬텀 화이팅!
야, 야, 한 골 넣자, 한 골!
잘한다! 팬텀 화이팅!
우리한테 저거 하는 거 아니지?
아, 야, 야, 야. 어, 뭐야? 페, 파울 몇 개야?
파울 네 개!
네 개, 네 개.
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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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다음부터 페, 다음부터 페널티.
아, 저거 안 되겠네.
아니, 방금 아웃된 거라서.
아, 됐어. 십사, 파울이야? 아니지.
아니, 아니.
아, 삼 초면 됐네.
와! 끝까지 잡냐. 대단하다. 침착해, 침착해!
와! 됐어, 됐어, 됐어. 대화 뭐 있어?
시간 다 쓰고 가라, 현수야.
하세요.
됐어, 됐어, 침착! 아. 야, 아니야, 잘했어, 괜찮아, 잘했어. 어, 엄청 잘했어. 야, 규빈이 너무 잘한다.
아씨, 무릎 보드 짜증나 죽겠네. 아니 좋았어. 좋았어. 아, 안 들어가서 그렇지. 잘했어 잘했어. 솔직히 걱정된 거야. 아니 저거 왜 안 받았어 임마?
오 번, 육 번.
그래, 또 뛰어야 돼. 또 뛰어야 돼. 왜? 너 힘들어? 호수야 뛰자.
오 분 안 힘든데.